레알 마드리드의 분위기가 점점 가라앉고 있습니다. 챔피언스리그 탈락 후 세르히오 라모스와 플로렌티노 페레스 회장이 라커룸에서 거센 언쟁을 벌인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. 스페인 매체 아스와 마르카 등은 팔 일 레알 마드리드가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에서 탈락한 뒤 라모스와 페레스 회장이 충돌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레알 마드리드는 육 일 이천십팔 십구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 아약스와 홈경기에서 일 대 사로 졌습니다. 경기 후 분노한 페레스 회장은 라커룸에 찾아와 수치스러운 결과라고 선수들을 비난했습니다. 이를 들은 세르히오 라모스는 페레스 회장에게 지난 여름 새 공격수 계약이 필요하다고 말했다. 선수들에게만 책임이 있는 게 아니다라고 항변했습니다. 발끈한 플로렌티노 페레스 회장은 라모스를 잘라버리겠다고 협박했고 라모스는 위약금을 주면 나가겠다. 그동안 난 당신과 구단을 위해 모든 걸 바쳤다라고 말했다고 현지 소식통이 전했습니다. 주장과 회장이 챔피언스리그 탈락 후 충돌했습니다. 과연 레알 마드리드가 어수선한 분위기를 추스르고 남은 리그 경기에 집중할 수 있을까요? 라모스와 페레스 회장의 언쟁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팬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.